네, 안녕하세요. 칼시안입니다. 오늘부터 독일에서 시작되는 유럽 최대의 게임쇼인 게임스컴의 핫한 뉴스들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오프닝 나이트 라이브에서 공개된 게임들의 정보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어떠한 정보들이 공개되었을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할 게임은 9월 6일 정식 발매를 앞두고 있는 몬스터헌터월드의 첫 번째 확장팩 아이스본입니다. 이번 게임스컴을 통해서 아이스본 확장팩의 메인 몬스터라고 불리우는 이베르카나의 전투 영상이 최초로 공개되었는데요.
Monsters displaying disturbing behavior.
영상에서 공개된 이베르카나의 모습은 험난한 헌터 생활이 될
Song.
Has had an incredible effect on other life in the New World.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확장팩 발매가 보름 정도 앞으로 다가온 만큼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영상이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You're going to need his help. That Elder Dragon is going to be a problem.
게임스컴에서 추가 정보가 공개될지는 한번 계속 주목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Bringing you your favorite squads and clubs and players and stadiums, but we understand that for millions of people all over the world, stadiums are streets, they're cages, they're courts, and those are the places where they can express themselves and bring their creativity to the game, and sometimes kind of influence how the professional game is played.
다음은 피파 시리즈의 최신작 피파 20입니다. 피파 20은 이번 게임스컴 오프닝에서 신규 모드인 볼타의 플레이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기존의 11명의 선수가 플레이하는 것이 아닌 4대4나 5대5 형태로 진행되는 일종의 길거리 축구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So we really set about creating a fresh and deep and unique experience with the street football mode and bringing that creativity and style to the game.
영상에서 공개된 정보로는 볼타 모드에서 다양한 캐릭터 커스터마이징과 그리고 다양한 도시를 테마로 하는 경기장이 추가로 공개되었는데요.
We have a refined gameplay experience. We have a brand new personalization experience where you can really choose what their character looks like and how they play and what they wear on the court.
이외에도 이번 피파 20이 기대가 되는 이유는 바로 9년 만에 공식 한글화가 지원된다는 점입니다.
And with all the ways you can play Volta Football with Volta Story included, I mean, essentially for the very first time in a minute, that authenticity and that depth of the real-life street football experience is what you're going to see all over Volta Football in FIFA 20.
이 때문에 국내 유저들의 관심도가 커진 만큼 이번 피파 20은 적어도 국내에서만큼은 흥행에 청신호가 들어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피파 20은 오는 9월 27일 공식 발매가 될 예정입니다.
And I know we saw in the trailer that we're going kind of around the world, right? We're going to Eiffel Tower, other
PEGI 12.
포트로얄 시리즈의 최신작인 포트로얄4가 공개되었습니다. 대항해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포트로얄 시리즈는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게임인데요. 이번에 게임 플레이 영상이 공개된 건 아니지만 새로운 신작을 발표하며 7년 만에 컴백을 알렸습니다. 이 시리즈의 팬들이라면 이 소식을 환영 안 할 이유가 없을 것 같아 보이는데요. 공개된 직후 스팀 스토어에 등록이 된 포트로얄4는 2020년 3분기에 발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데스티니 가디언즈가 새로운 확장팩 섀도우킵 불멸의 시즌 트레일러를 공개하였습니다. 물론 한글 더빙된 버전도 함께 말입니다. 이번 확장팩은 벡스의 숨겨진 비밀을 파헤치는 게 주된 목표가 될 것이라 예상이 되는데요. 이 밖에도 데스티니 가디언즈는 이번 확장팩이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액티비전의 품을 떠나 데스티니는 개발사 번지를 통해 서비스가 되기 때문입니다. PC 경우는 배틀넷 런처를 떠나 스팀 런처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이 때문에 이번 데스티니 섀도우킵은 여러모로 중요한 확장팩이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우린 검은 정원이 백스의 탄생지라고 하지.
데스티니 가디언즈 섀도우킵은 10월 2일 공식 한글화를 거쳐 정식 발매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백스의 시초는 아니었네. 원인이었어. 정원에서의 삶이 의문을 만들어냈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바로 데스 스트랜딩입니다. 이번 오프닝 나이트 라이브에서 가장 메인이 되었던 게임은 바로 데스 스트랜딩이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코지마 히데오가 새롭게 개발하고 있는 데스 스트랜딩은 그동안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있었던 게임이었습니다. 이번 게임스컴에서는 인게임 컷신과 신규 캐릭터, 그리고 게임 플레이 영상들이 공개되었는데요. 재미있던 부분은 주인공 캐릭터인 데드맨이 소변을 해결하는 장면이 흥미로웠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외부 충격으로 인해 아이가 우는 장면이 있었는데 이를 달래는 주인공 캐릭터의 모습이 인상적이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다양한 정보가 공개되었던 데스 스트랜딩은 올해 11월 8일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네, 지금까지 게임스컴에서 공개된 핫한 이슈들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향후 게임스컴에서 공개되는 새로운 정보가 있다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칼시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